네, 안녕하세요. 로또위너입니다. 지난주 905회차 아주 좋은 성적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당첨을 하셨는데 3등 당첨자분이 3분이 나왔고 4등은 59조합이 나왔습니다. 토요일날 3등 인증을 2분이 주셨고 한 분은 다음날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3등 당첨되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3등 당첨자분 총 3분이고 정우성님, 김승일님, 주경희님 이렇게 당첨되셨는데 정우성님 인증사진이고요. 주경희님 인증사진, 그 다음에 김승일님 인증사진입니다. 3등 되신 분들 번호를 보시면 전부 다 아쉽게 한두 끗 차이로 1등 번호를 빗나갔는데 정우성님은 4, 5번이 만약에 3, 4번이었으면 1등이었고 주경희님도 25번, 27번이 나왔으면 1등이었고 김승일님이 제일 아깝죠. 3번이었으면 1등이었는데 한 끗 차이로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3등 당첨자분 중 한 분은 쿠폰 선물을 주셨는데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나왔지만 솔직히 저는 현재 굉장히 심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든 상태입니다. 최근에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초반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의 제 상황을 많이 이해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다른 직업이 없고 오로지 로또 분석에만 매진하면서 현재 이 일이 제 본업이고 저의 전부입니다. 사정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무료조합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지만 제 현실적인 한계가 오게 되면 어느 순간엔 유료로 전환할 수도 있다, 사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사실 매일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 하면 최대한 무료 조합을 유지하면서 제 현실적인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까. 오늘 오전에 회원 여러분들께 안내 공지를 띄웠고 수백 통의 답장이 현재 쌓이는 상태고 아직 다 전부 확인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부 회원님들의 글을 읽었는데 지금의 저의 현실적인 고충을 충분히 이해해 주시고 여러가지 의견들을 보내주셨습니다. 3등부터 후원을 받아라, 카톡에 답장을 안 하는 사람들은 조합을 보내지 마라, 회원수를 줄이고 유료로 전환을 해라 등등 여러가지 현실적인 대안에 대해서 의견들을 주셨는데 사실 많이 고민 중입니다. 일주일 내내 먹고 잠자는 시간 빼고 거의 로또 분석하고 영상 올리고 조합 발송하는데 시간을 보내고 다른 일은 거의 할 시간이 없는 상황인데, 저는 10원 한 장 소득이 없는 상태로 언제까지 계속 이 일을 할 수 있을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을 여러분께 조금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차후에 저와 회원님들 모두가 상생할 수 있는 좋은 해결 방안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 나가고 저녁에 설문조사를 할 예정인데, 지난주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조합의 최종 제외수를 일부 포함시켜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 결과로 배정운에 따라 어떤 분들에게는 제외수가 많이 몰리는 경우도 생기고, 그런 문제로 또 일부 불만을 전해오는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앞으로 발송하는 조합의 최종 제외수를 완전히 제외를 할 것인지 아니면 일부를 포함시킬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초반에 얘기가 길어져서 분석 소개가 늦어졌습니다. 단위별 궁합수는 지난주 당첨번호 6개 번호를 기준으로 해서 각 번호의 궁합수 10개를 모아놓고 다음 회차에 당첨번호가 출현하는 빈도를 알아보는 패턴입니다. 905회차 궁합수에서 당첨번호가 5.5수 출현을 했습니다. 지난주는 궁합수 합계가 30수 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5.5수가 출현했다는 것은 상당히 좋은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30수라고 하지만 4개 이상 중복수가 제외수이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면 27수에서 5.5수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회차별 궁합수에서의 당첨 통계 한번 보시면 제가 894회차부터 기록을 했는데 매회차 꾸준히 4수에서 6수 사이를 유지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최근의 흐름을 보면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5수 이상 계속 출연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따라서 여러분들은 궁합수를 잘만 활용하시면 당첨번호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4개 이상 중복수가 기록을 보셔도 아실 수 있는데 904회차를 제외하고 기록을 한 모든 회차에서 4개 이상 중복수가 완제가 되고 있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4개 이상 중복수 외에도 궁합수에는 특징들이 있다 그랬죠. 일단 궁합수 한 줄당 당첨번호 출연 범위는 0에서 3값이 평균이고요. 이 말은 궁합수 한 줄에서 4개가 거의 잘 나오지 않는다 하는 사실입니다. 참고로 이 보너스 번호는 출수 범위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체 궁합수에서 평균적으로 4수에서 6수 사이가 가장 많이 출연을 하고 있다 하는 점, 또 당첨번호로 출연하는 번호들의 특징은 중복이 없는 번호나 2개, 또 3개까지 중복수에서 당첨번호가 출연을 하고, 4개 이상 중복수는 904회차 43번을 제외하고 지금까지 기록에서 전부 다 완제가 됐다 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906회차 단위별 궁합수입니다. 이번 주 궁합수는 총 합계가 34수가 나왔고 거의 이제 정상적인 평균치의 합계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다만 아쉬운 게 이번 주는 4개 이상 중복수가 하나도 출연하지 않았다 하는 점이 상당히 좀 아쉽는데, 여기서 제외수로 가져갈 수 있는 수가 없다는 점이 마이너스 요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궁합수 선별하는 과정을 두 개만 한번 알아볼 건데, 이번에는 끝번호 두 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38번과 로또 1회차부터 지금까지 함께 출연한 각 단위의 번호들 출연 빈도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중에서 동반 출연을 가장 많이 한 번호 10개를 뽑습니다. 여기 또 40번도 마찬가지로 40번과 함께 당첨번호를 가장 많이 출연한 번호 10개를 또 뽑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난주 당첨번호에 궁합수 10개를 모두 뽑아놓고 다음 회차 당첨번호로 출연하는 빈도를 알아보는 패턴이 되겠습니다. 뭐 이번 주는 궁합수 총 합계가 34수이기 때문에 역시나 최근에 계속해서 강한 흐름으로 볼 때 뭐 최소 5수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단위별 역궁합수입니다. 역궁합수는 앞서 설명드린 궁합수와는 반대 개념이고 역대 가장 동반 출연을 적게 한 번호들만 모아놓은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왼쪽 기준으로 2번부터 45번까지 함께 출연한 번호들 중에서 가장 적게 출연한 번호만 모아놓은 조합입니다. 자, 지난주 기록을 보시면 역시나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조합들은 동행복권 들어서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예외 없이 100% 적중을 한 조합들이고, 다시 말하면은 이 조합들에서는 한 번도 당첨번호가 3개 이상 나온 적이 없다 말씀드리겠고요. 최근의 기록들을 쭉 보시면 904회차 때 26번 조합에서 당첨번호 3개가 나왔고, 전체적으로 3개가 거의 출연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역궁합수 활용하실 때는 필터링 사용하시는 분들은 파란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이 10개 조합들은 0에서 2값, 나머지 조합들 0에서 3값 가져가시면 가장 안정적이고, 하지만 이렇게 될 경우는 많은 조합수를 줄일 수는 없기 때문에 이 44개 전체 조합을 0에서 2값 가져가시는 것이 가장 안정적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 거기서 좀 더 공격적으로 간다 하면 파란색 조합들만 0에서 1값, 나머지 조합들 0에서 2값으로 가져가시는 방법이 또 있겠습니다. 자, 필터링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자신들의 최종적인 번호들과 이 파란색 조합들을 비교해서 자신의 번호에 이 조합에 번호가 3개 이상 포함되어 있다면 2개 이하 혹은 1개 이하로 줄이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뭐 제 하소연을 좀 하느라 분석 시간 길게 가져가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 어떻게 하면 모두에게 좋은 해결 방안이 있을까 계속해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사람은 보람 없이는 살 수 있어도 돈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제 현실을 조금은 좀 이해를 해주시고, 앞으로 제가 어떠한 결정을 내리더라도 저를 믿고 따라 주시는 분들은 계속 함께 해 주실 거라 믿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설문조사 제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에 등록을 할 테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다음 시간 기간별 패턴 분석 그리고 최종 예상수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